방금 전에 했던 그 컴포넌트 기능이 이제 관계를 좀 잘 설정해서 쓰셔야 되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component를 component로 만들어 주고 이 물체를 제가 위로 복사를 하나 해놓고 스케일 도구로 뒤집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렇게 했으면 요 물체의 밑면이 편집이 될 건데, 위를 편집하면 여기서 이제 구멍은 이렇게 뚫었다고 칠게요. 이렇게 해서 요만큼 뚫어냈으면 밑에는 뚫렸을 건데, 몰딩을 그리려고 했는데 실수로 뭐 이 안에서 하기는 어려우니까 밖에다 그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면을 컨트롤 C 해서 그룹 바깥쪽에 제자리 붙여넣기를 하면 면이 생길 거고, 얘도 뭐 반드시 밑에 있어야 되는 건 아니죠. 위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좀 경로니까 올려놓고, 여기 컴포넌트 바깥쪽입니다. 지금 바깥쪽에서 제가 몰딩을 하기 위한 어떤 형상을 이렇게 그렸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면을 누르고 Follow Me tool로 이렇게 누르면 몰딩이 생겼을 건데, 이거는 필요 없죠. 근데 이거는 컴포넌트 밖에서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안 생겼죠. 그러면 얘도 이렇게 하실 수 있죠. Make group, 컨트롤 X, X는 잘라내기, 복사든 잘라내기든 제자리 붙여넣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 컴포넌트 안에 들어가서 제자리 붙여넣기를 해주면 컴포넌트 안에 그룹을 넣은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이 관계를 잘 이해하시고 쓰셔야 돼요. 컴포넌트 안에다 그룹을 붙여넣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요 안에 요것도 그룹이지 말라는 법은 없죠. 그럼 컴포넌트 안에 두 개의 그룹이 있는 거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관리나 편집이 수월하게 되는 거죠. 이건 진짜 응용하기 나름인데 정말 괜찮은 스킬입니다. component의 또 다른 기능인데, 예를 들면 여기에 출입문을 만들려고 했는데 요 파일이 되게 무겁대요. 지금 가정을 해볼게요. 이 파일이 지금 되게 복잡한 걸 떠나서 무거워서 여기서 막 돌리고 움직이고 그러면 귀찮고 느려지고 이렇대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해볼 수 있습니다. Rectangle을 하나 그려서 여기다 출입문을 만들 건데 뒤쪽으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component로 만듭니다. 이름은 그냥 정문, 현관문 이렇게 만들게요. 현관문이라고 만들고 component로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빼내서 편집을 하려고 하니까 조금 느리고 귀찮아요. 그리고 이거 나 혼자 하기엔 너무 작업량이 많아요. 그래서 옆에를 보니까 이대리가 놀고 있대요. 그럼 도와줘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우클릭 눌러서 Save As를 할 수 있습니다. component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가능해요.
그래서 Save As 눌러서 바탕화면 같은데 한번 내보내 볼게요. 그럼 현관문이라고 뜨죠. 저장을 해줬어요. 그러면 현관문이라고 하는 SketchUp 파일이 저장됐을 거고 누군가는 열겠죠. 누군가 열어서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럼 열었더니 이렇게 생겼죠. 출입문 만들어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요거 지우고 뒤쪽으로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복잡하게는 아니고 rectangle 박스를 그려서 여기에 있는 선하고 선을 선택해서 Follow Me tool로 몰딩을 만들어주고, 요거는 그룹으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판넬을 여기다 하나 그려서 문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문을 만들고 모양까지 예쁘게 냈다고 칠게요. 그리고 그룹으로 만들어서 회전까지 딱 시켜서 열려있는 상태로 지금 이제 저는 아까 그 파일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건 이제 다른 분이 이렇게 작업을 해서 다 됐대요. 저장을 했대요. 그리고 다 해서 저장해놨어요 라고 하면 원래 하시던 분이 component잖아요. 우클릭을 눌러서 reload, Save as reload예요. 현관문을 다시 리로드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걸 잘 응용해 보시면 나 혼자 작업하는 게 아니고 두세 명이 나눠서 어떤 물체를 만든다도 가능해요. 출입문과 창문은 박스로 해서 component로 묶은 다음에 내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 문하고 창문 좀 만들어줘, 이렇게 해가지고 합치는 거죠. 이런 류의 작업도 응용이 가능해요. 아니면 내가 혼자 한다라고 해도 파일이 무거우면 여기서 작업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단순하게 만들어 놔요. 단순하게 만들어 놓고 save as 한 다음에 시간 날 때 업데이트를 하는 거예요. 요것도 많이 쓰이겠죠. 이것도 응용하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진짜 많이 쓰일 수 있어요. 뭐 불편하면 천장만 내보내기 위해서 천장만 만들어서 리로드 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상황에 따라서 이게 진짜 유용하게 쓸 때 진짜 많습니다. 물론 평상시에 간단한 거 만들 때는 뭐 그냥 쓰시면 되지만 요 기능을 이용해서 창과 문을 만든다라고 생각해 보면 상당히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가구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가구도 처음엔 그냥 네모 박스로 만들어 놓고 내보낸 다음에 그 크기에서 component에서 좀 편집해서 새로 만들거나 해서 리로드 하실 수 있게 됩니다.